되겠죠, 이거? 응. 됐어, 응. 봐요, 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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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죠. 잡채를 해보겠습니다. 에. 보여. 에. 자, 이건 땅바닥에 놓고. 응, 저거 다 넣어서. 이제, 당근하고 양파. 응. 시금치. 응? 들어갔다. 응? 다 들어간 거야 고기 고기 좀 넣고 고기 다 넣어 응. 자, 여기 있어. 넣어서응 간장 좀 넣어줘 수도 참기름 넣어줘 너 넣어 됐어. 수정 자, 지금부터 버무려 응, 이렇게 버무리는 거야 나 키가 짧으니까 여기다 뭐 좀, 이거좀 해줘봐 그래서 싱겁는 거 한번 먹어봐야 돼 자기가 예. 야채하고 뭐딱 맞네 응? 예. 아 해봐 됐다. 싱겁지 않아? 간장 먹 간장 하고딱 됐어? 응. 그만, 그만해 주 돼? 응. 응. 근데 좀먹어 보고. 어? 응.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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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는다가 한 번. 응. 이오래되죠안삶아도되는데내가 오랫동안 붓었거든. 그 응. 근데 삶아 다시마야, 이거 다시마 물로. 다시마 물로. 응. 내가 이거 하루 잠궈가지고네 시간 응. 담그는게 싼더라고. 응. 이거 한번 사자리 삶으면 될 거야. 어 응. 응. 됐어. 뚜껑 덮어갖고. 응, 됐어. 바로 여기서 하는 거야, 이제. 응. 이 간장 좀 더. 간장도 요구르트, 요구르트. 참, 요구르트 넣고 하면 나 이제. 이 응. 넣고 삶아야지, 이제. 이렇게? 응. 까서 먹었다가 찜닭 넣고 삶거든. 응. 불을 좀 낮춰갖고. 석탕 달달해야 되니까. 됐다. 이거 상한 보았어, 이제니까. 응? 응. 근데 물을 좀 쫄아야 될 거야. 물을 갖다 좀 버려서. 응. 좀공장다 됐습니다. 응. 맛있다 야, 응 하나 더 먹어봐 응응 응, 됐어 물기가 좀 있다 응 자기야 미역 다 넣어 이거 고기 다 넣어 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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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기부터 볶아야 되는데 이것도 같이 볶으면 돼 같이 볶아 부... 아, 맞아 고기 볶터 음, 응 이렇게 넣어 다시 응나봐 됐어 됐어 자 기름 넣고 응, 야넉넉히 넣어, 됐다. 고기도 이것들들어가야 되니까 누구야? 응. 누구 응. 어, 이렇게, 그래, 그래, 들어가지. 딱 됐어. 딱됐죠 응. 가장 응. 끓는 거지? 아니, 끓으면, 감볼 때. 끓으면? 진강장하고 국강장은. 거 넣고 저것도 넣고 어, 잠깐만 살살 슬슬... 감을 좀 봐야 되니까. 어? 음. 오 잘됐다. 미역국 잘 끓여졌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의 다정부입니다. 오늘은 양반 생일이에요. 예. 그래갖고 간단하게 케이크 넣고 뭐 이제 음. 그렇게 해서 음식도 미역국 끓였어요. 그렇게 음. 해서 먹을게요. 음. 일단은. 생일 축하 응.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한 동기 생일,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자기야 이꽃 <laughs> 너무 고오 꽃다발 꽃이 이뻐요 꽃 응, 관나 없어. 어? 응, 뽀뽀. 응. 알았지? 응. 응. 올해는 어떻게, 응, 열심히 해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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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크는 이따가 후식으로 먹읍시다. 응. 미역국을 먹어야 되니까. 응. 예. 미역국하고 자체 좀 했어요. 응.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장한 부부예요. 다장부입니다. 예. 오늘 영생 일을 할, 제가 많이는 아니고요. 잡채하고, 콩자반하고 미역국. 응. 음. 예, 이렇게 끓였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응. 음. 아, 미역국 좋다. 잡채 아. 와, 잡채가 푸짐하네. 맛있는 미역국, 이게, 음. 돌미역이다. 한밥안 먹고 잡초를 먹으려고 우리 응. 서류태양 응. 这个我也没吃过，买吃过。 콩자? 음. 콩자막 콩점? 맛있어 먹어면 음. 음, 맛있네. 전문에 한 것보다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음. 이거는 완전히 북이 였네 얼마나 가니까 먹었다 음 음. 음. 케이크 먹어야지 응응응응응다응응 음. 음, 음. 밑하고. 음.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기가 후식 좀 먹어야지 응. 후식 좀 먹어야지 응. 응? 후식 좀 먹어야지 케이크 초콜릿 이렇게 자기, 먹고 또 먹어. 응. 난 요만큼. 밥 먹어갖고 뭐 많이 맥히나. 응. 그래 응. 음. 맛있게 먹겠습니다. 응. 맛있게 먹겠습니다. 음, 생각 맛있네. 맛있어? 응. 음. 음잘 샀네. 응. 초콜릿이야. <목소리나> 음. 요즘은 다 맛있게 하지, 뭐. 음, 다잘 나와 음. 난 밥을 많이 먹어갖고, 자기야. 더 이상 못 먹겠어. 밥을 많이 먹어갖고, 응. 미역국에 해갖고, 많이 먹었거든. 난요거 장가를 더 먹었다. 응. 자기는 밥 조금밖에 안먹었잖 응. 음. 응. 케이크 맛있네. 응. 응. 무슨 <laughs> 먹어? 응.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